<laughs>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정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오늘은 누굴 용서하지 말까요? 그렇습니다. 전자기파의 간섭과 회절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자, 우선 파동의 간섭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이건 이제 물리학 원에서 굉장히 자세히 다뤘던 내용이죠. 우선 보강간섭이란 것은 두 파동이 같은 위상, 같은 위상이라는 것은 마루면 마루, 골이면 골, 모양이 같다는 얘기예요. 중첩, 이게 이제 합성됐다는 얘기예요. 합쳐져서 합성파의 진폭이 커진다. 이게 이제 보강이 됐다는 거고, 반대로 상쇄는 두 파동의 반대 위상, 이렇게 중첩이 돼서 진폭이 작아지는 거. 마루면 골이고요. 그 다음에 골이면 마루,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진폭이 작아지는 현상을 우리가 상쇄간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뭐 자세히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거는 보다 이제 구체적인 거 여기서 아주 자세히 설명드렸으니까 파동의 간섭, 보강간섭, 상쇄간섭, 광쌤 클릭물리 요 검색해서 한번 공부를 하기 바라겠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파동의 간섭이잖아요. 그러니까 파동이라면 간섭을 한다는 거예요. 파동의 성질 중에 간섭이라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간섭을 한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파동이라는 얘기예요. 이걸 여기서 잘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거를 제대로 모르면 나중에 도대체 뭘 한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 간섭을 했다는 얘기는 얘가 파동이라는 얘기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이 전자기파의 회절에 대한 내용. 이것도 사실은 전자기파가 이제 파동에 대한 성질을 갖고 있는 파동성을 지금 공부하는 거거든요. 나중에 뒤에 가면 파동과 완전 반대인 입자의 성질을 또 전자기파의 입자의 성질을 공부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전자기파가 회절한다, 간섭한다 이걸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아, 전자기파라는 게 결과적으로 뭐냐면 파동이었구나. 이거를 지금 다루는 내용이에요. 사실 이게 핵심이야. 이거 알면 끝난 거야. 나머지는 이제 구체적인 디테일인데 디테일만 하고 이게 뭔지를 모르면 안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럼 회절은 뭐냐면 회절의 반대적인 성질은 직진이에요. 그러니까 파동은 직진이 기본적인 성질이긴 한데 회절도 된다. 그러니까 직구가 날아가는 게 있는데 커브도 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회절은 이제 그 장애물 뒤쪽까지 파동이 전달되는 현상인데 여기서는 회절이 잘 될 조건 두 가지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 파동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을 때 틈 간격이 좁을수록 회절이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파동의 파장이 길수록 회절이 잘 된다. 자, 무슨 얘기냐면 파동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장애물을 둔 거야. 장애물을 둬서 뭐 아예 막아버리면 얘가 통과를 못 하겠지만 그때 요 틈을 두는 거예요. 틈을. 예, 좀 그림을 선생님 좀 여기다 그릴게요. 이렇게 파동이 진행하고 있다가 이거를 이제 입체적으로 그리게 되면 요런 식으로 이제 입체적으로 이렇게 오는 걸 위로 진행하는 걸 선생님 그린 겁니다. 여기다가 장애물을 놨는데 이렇게 틈을 이렇게 놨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파동이 요만큼씩 전파원에서 진행돼서 너무 틈을 너무 줄여놨다. 아, 참.
틈을 좀, 요 정도. 파동이 이렇게 진행되면서 여기서 또 이렇게 직진만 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파동이 퍼져 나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회절에 대한 성질은 바로 요건 직진에 대한 얘기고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 부분들. 이렇게 퍼져나가는 요 부분들이 회절인데 중요한 거는 슬릿의 폭이 좁을수록 회절이 잘 된다. 만약에 슬릿의 폭이 여기 좁지 않고 넓어서 아예 슬릿의 폭이 그냥 넓어버린다는 얘기는 그냥 아예 이게 장애물이 없는 거랑 똑같지. 아예 넓어서. 그럼 어떻게 돼? 가던 파동 그대로 갈 거 아니야. 계속 직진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이 회절 부분이 없어져요. 그래서 좁으면 좁을수록, 이게 좁으면 좁을수록 여기서 전파원이 돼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퍼져나가는 게 많아지는 겁니다. 두 번째, 파장이죠. 파장이 짧은 거보단 아하하하 막 이렇게 가는 거보단 휘청휘청 파장이 이렇게 긴 애들, 보폭이 넓은 애들이 훨씬 더 옆으로 잘 돌아나간다. 장애물을 넘어가는 성질이기 때문에 파장이 길수록 훨씬 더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 두 가지 성질은 굉장히 중요하다. 틈이 좁을수록 파장이 길수록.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이 딱 기호를 알면 이게 무슨 기호입니까? 전파원부터 틈이 좁은 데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넓은 공간까지 퍼져나간다. 와이파이잖아. 이게 와이파이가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공간 구석구석에 있어도 이게 통신이 뚫린다, 터진다. 이게 바로 와이파이에 대한 기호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제 전자기파가 앞서서 봤던 간섭도 하고요, 회절도 한다. 즉, 고로 전자기파는 뭐다? 파동이다. 이거를 이제 증명하는 것들이 여기서 나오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중 슬릿에 의한 빛의 간섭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요것도 영의 실험, 간섭무늬 실험을 굉장히 자세하게 선생님이 이제 유도한 게 요 부분이거든요. 파동 간섭이 잘 될 조건, 영의 간섭무늬 실험 꼭 검색해서 공부하기 바라겠고요. 여기서는 선생님이 꼭 알아야 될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선 와가지고 틈 하나를 와서 여기서 지금 회절된 거 보이죠? 이미 틈을 통해서 이렇게 직진만 해야 되면 이렇게만 직진해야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퍼져나갔잖아. 이게 파동의 성질이라고. 그러고 나서 뚫고 나서 두 개의 슬릿을, 이중 슬릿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슬릿을 통과하면 퍼져나가면서 얘네들이 서로 보강을 이제 만나는 거죠. 보강 간섭하고 상쇄 간섭. 그래서 잘 보세요. 만약에 지금 이 전자기파가 이름도 이렇게 파잖아, 파 사실. 이 입사광이란 빛이 만약에 파동이 아니라면 여기는 이제 무늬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간섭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 선생님 여기다 그냥 하나 그릴게요. 두 개의 뚫린 슬릿을 통과한 녀석은 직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스크린에 이 두 개의 그림만 표시가 되면은 사실은 되는 거죠. 직진만 한다면. 근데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런 무늬가 나온다는 얘기는 얘네들이 간섭을 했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파동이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스프레이로 만약에 글자 가라는 거를 이렇게 종이에다가 뚫어놓고 난 다음에 칙 뿌리고 나서 여기다가 뭐 칠하고 싶은 곳에다 놓게 되면 이 가라는 부분, 이 막힌 부분들은 다 페인트가 못 뚫고, 그 다음에 뚫린 부분으로 페인트가 통과하면서 이 부분에 이제 색을 입히잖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모양이 그대로, 요 슬릿의 모양 그대로, 만약에 여기 가라고 썼으면 가라는 모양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밝고 어둡고 이렇게 회절무늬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직진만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회절을 해가지고 얘가 또 간섭까지 했다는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요걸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요렇게 해서 얘네들이 통과했을 때 슬릿 1, 슬릿 2입니다. 그래서 물론 요 부분을 봐도 돼요. 요쪽에서 오는, 자, 요렇게 오는 파동하고 요쪽에서 오는 파동이 서로 간섭하는 건데 같은 거리에 있는 걸 봐도 좋지만 지금 여기서는 다른 거리, 쉽게 말하면 여기 경로차라고 해가지고 이런 차이가 있는 부분을 나타내는데 잘 보세요. 어느 한 지점에, 이 지점을 봐도 되고 이 지점을 봐도 되는데 어느 한 지점 P점을 봤는데 얘네들이 똑같이 파동이 만나는 부분이 이렇게 같은 위상이다. 그림 그리면 이렇게 오고요. 틀어져 있긴 하지만 얘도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합쳐지면 어떻게 된다? 진폭이 2배가 되는 보강간섭이 됐을 것이다. 그래서 이게 보강간섭이고 얘는 빛이기 때문에 양이 많아졌기 때문에 밝아졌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반면에 여기를 보게 되면 이제 선생님 한 파장 반파장 나중에 설명할게요. 요 지점의 경로를 보게 되면 하나는 이렇게 왔죠. 하나는 이렇게 왔는데 끝부분에 다른 파장이 온 거 보게 되면 거꾸로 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위상이 반대로. 그럼 어떻게 된다? 상쇄간섭. 그래서 여기는 어두운 무늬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강간섭이 되거나 상쇄간섭이 되기 때문에 밝고 어둡고, 자, 체크를 하면 여기가 밝으면 그 사이는 어둡고, 그 다음 여기가 밝고 그 사이는 어둡고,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하는 무늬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이쪽은 에너지가 집중되기 때문에 훨씬 더 크게 나타나게 되고 가면 갈수록 희미해지는 이런 상황에 회절무늬, 간섭 회절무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대한 지금 이제 선생님이 요 공식을 유도를 해볼게요. 자, 아주 자세한 유도는 선생님이 여기서 충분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꼭 알아야 될 내용들 그거 위주로 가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 부분을 이제 워낙 틈이 좁기 때문에 하나로 표현했지만 확대하면 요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오는 파동과 여기서 오는 파동의 요 차이 부분, 요게 경로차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위에서 쏘는 걸로 봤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아래 부분 포인트를 본 거지만 위에서 본 거기 때문에 요만큼의 경로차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걸 델타라고 합시다. 요거를 세타, 얘네들 지금 파동이 여기 중앙에서부터 이제 진행하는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이게 닮은 꼴이 되면 여기가 세타가 되거든요. 그럼 경로차 여기 델타라고 하는 녀석은 D, 여기가 삼각형이 이렇게 삼각형 되니까 빗변이 D가 되겠고 여기가 마주보는 변이, 요 각도가 마주보는 변이 여기니까 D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근데 세타가 워낙 작아요. 틈이 워낙 작은, 요 틈이 좁은 상황에서 이 L까지 거리는 꽤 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근사할 수 있어요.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와 같다. 그럼 탄젠트 세타는 요 큰 삼각형 닮음을 이용하면 요게 보면은 L분의 X가 되죠. 여기 X, 여기 이제 스크린에 이제 도달하는 여기 어둡고 밝은 문이 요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DLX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됐죠? 근데 요 DLX라는 값이 어둡냐 밝냐 요거를 보강간섭이냐 아니면은 상쇄간섭이냐 밝냐 어둡냐를 이렇게 한번 따져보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 파동이 진행하는데 하나 파동이 이렇게 되고 똑같은 파동이 이렇게 오게 되면 얘네들은 당연히 보강이 돼요. 근데 하나 파동이 이렇게 온다 상태에서 하나가 더 갔어. 여기서 요 반개가 더 갔어. 그럼 그 다음은 이렇게 되겠지. 물론 요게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얘가 반개가 더 갔다고 하면 여기는 그리지 않고 하면 얘는 상쇄 간섭이 되죠. 이해갑니까? 그 다음 반개가 더 갔어. 이렇게 된 상황에서 반개가 더 가면 그때는 온전히 하나가 밀려. 다시 보강 간섭이 되는 거야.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차이가 없으면 차이가 0개다. 그럼 보강이거든요. 근데 얘가 요거를 전체 파장을 요거 4개가 한 세트를 하나의 파장이라 하면은 요거에 대해서 반개, 2분의 1개, 반개 차이가 나게 되면 상쇄 간섭이 돼버려. 그 다음에 두 개 차이가 나게 되면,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하나 차이가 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건 다시 보강이 되고 다시 또 반개를 2분의 1 한 개에다가 하나 더 반개, 그렇죠? 뭐죠? 치킨 반마리 같은데 이렇게 되면 또 상쇄 간섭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 개로 나타내면 2분의 1, 그러니까 반개일 경우가 2분의 1, 2분의 3 이런 식으로 하니까 보기 싫다 이거지. 그래서 아예 이거 자체를 반개를 기준으로 해서 4개가 한 세트인데 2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거를 하나로 놓게 되면 얘는 2개가 되고 얘는 3개가 되고 이런 식으로 정수처럼 나타낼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파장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게 원칙이나 여기서는 반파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 반파장이 반개짜리가 한 개만큼 차이가 나면 상쇄고 그 다음에 3개만큼 차이가 나게 되면, 여기가 3개만큼 차이가 나게 되면 또 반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상쇄고, 그런데 이 반파장이 2개만큼 차이가 나면 온전히 한 개죠. 그러면 보강이고, 또 4개만큼 차이가 나도 온전히 한 개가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강이다. 이렇게 해서 반파장을 기준으로 홀수개냐, 그러니까 짝수개면, 자, 예를 들어 짝수개면 이게 이제 2, 4, 6 이렇게 가게 되면 보강 간섭이 되는 거고, 이게 반개씩 차이가 나서 1, 3, 5로 가게 되면 이게 상쇄 간섭이라고 하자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럼 한번 봐봐요. 여기서 앞서 봤던 요 경로 차이, 요 경로 차이가 한 파장이니까 이거는 이제 반파장이 두 개가 되겠지. 요런 짝수배면 어떻게 되냐? 이거는 짝수배니까 보강 간섭이 되는 거고, 요게 반파장, 그렇죠? 2분의 파장의 홀수배가 되게 되면 이때는 상쇄 간섭이 된다라는 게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요 녀석이 요게 지금 그 반파장의 짝수배면 보강, 그 다음에 반파장의 홀수배면 상쇄인데, 우선 이걸 하지 마세요. 이렇게 나온다는 것만 이해하고, 선생님이 공식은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요거를 하지 말고 요렇다는 이유만 알면은 다음 선생님 설명한 내용이 이해가 될 거거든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걸 체크해야 돼요. 지금 요 부분 중앙 부분은 기준점이에요. 그냥 0입니다. 그럼 첫 번째 밝은 부분이 뭐냐면 반파장에 1을 곱했을 때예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어두운 무늬가 1을 곱했을 때고, 첫 번째 밝은 무늬가 2를 곱했을 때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두운 무늬가 3을 곱했을 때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밝은 무늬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밝은 무늬가 4를 곱했을 때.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은근히 헷갈려 하는데, 0 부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짝수라고 해가지고 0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 밝은 부분 아니었는데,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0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기준이에요. 기준. 1부터 숫자 1이 들어갔을 때 첫 번째 어두운 거, 3이 들어갔을 때가 두 번째 어두운 거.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거든. 세 번째 어두운 무늬 하면 5를 대입해야 되는 거야. 요거는 어려운 거 아니니까 조금 연습해봐요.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좀 익숙해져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밝은 무늬면 뭐야? 4를 대입할 때야. 4를. 첫 번째 밝은 무늬는 뭐? 2를 대입할 때야. 그러니까 요 그림에다가 여러분 그림을 그려놓고, 자, 이런 식으로 뭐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여기는 기준이고, 첫 번째 어두운 거, 그 다음에 첫 번째 밝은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두운 거, 두 번째 밝은 거, 이거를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1, 2, 3, 4는 그대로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말을 좀 붙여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문제 풀 때 은근히 여기 헷갈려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면 기준대로 얘가 1이지? 아, 0이지? 기준이가 0이지? 그 다음에 극단적인 부분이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4 숫자부터 쓰고, 그 다음도 요게 첫 번째, 두 번째 어두운 부분, 첫 번째, 두 번째 밝은 부분, 요걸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거 외우는 건 문제가 안 돼. 아시겠죠? 요게 중요해. 문제 풀 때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앞서 봤던 내용을 그걸 하지 말고 지금 여기 보면 이중 슬릿과 단일 슬릿의 간섭을 위한 빛의 파장 측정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파장 측정 요 부분으로 앞에 거를 덮어 씌우세요. 그러니까 앞서 있는 이 공식하고 요 관계랑 여기 있는 관계를 여러분들이 따로 생각하는데 완전 요거 하나가 다 통일되는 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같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내용과 여기 있는 내용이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알아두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 설명드릴게요. 잘 보세요. 중요한 게, 그래서 선생님 앞서서 이거 공부한 거예요. 요거만 알면 돼요. 자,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요 간격 무늬를 구하라는 거, 요게 나오거든요. 요 길이가 길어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요런 얘기가 나와요. X를 구하라고 하기도 하고, 아까처럼 파장을 구하기로 하는 건데, 요 X를 구하는 걸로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X를 구하는 거. 자, 봐봐요. 이게 X가 퍼지는 이유는 뭐냐면, X가 길어진다는 얘기는 파동이 뭘 잘하는 거예요? 회절을 잘한다는 얘기예요. 회절의 반대말이 뭐라 그랬어? 직진이라고, 직진. 근데 이게 길어졌다는 얘기고 자꾸 옆으로 옆으로 다 퍼져나갔다는 얘기거든. 그럼 퍼져나가는 게 X가 길어질 조건은 잘 퍼져나갔다는 거니까 회절을 잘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회절이 잘 될 조건은 뭐라 그랬어요? 아까 틈이 좁을수록, 그 다음에 파장이 길수록 Y 파이라고 얘기했죠. 됐죠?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봐봐요. 요 X라는 것이 길면 길수록 요 간섭무늬, 이게 보강이 됐건 상쇄가 됐건 좀 이따 적용할 거예요. 어떻든 이게 지금 이게 보강 간섭에서 밝은 무늬가 어두운 무늬가 됐건 이 간격들이 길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회절이 잘 되면 돼요. 그럼 공식 어떻게? 이게 잘 커지려면 D는 작아져야 되겠고 파장은 길어져야 된다. 끝났어요. 이 공식으로 끝난 거야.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이걸로 끝나는 거라. 선생님, 근데 뭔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더 있지? 그거 쑤셔 넣어주면 돼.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있는데 요 L이라는 거거든요. L은요, 요 지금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인데요. 이건 어디에 들어가냐면 L배 확대입니다. 아, 잘 봐봐. 랜턴이 있어. 불을 켰어. 스크린을 여기다 댔어. 그럼 여기 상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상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거 여러분 해봤잖아. 이것도 이렇게 한번 그릴까요? 랜턴이 이렇게 빛이 이렇게 나가는데. 근데 이 스크린을 멀리다 놓게 되면 얘들이 더 퍼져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상이 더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L이라는 거는 L배 확대된 얘기예요. 요 간격에 대한 것은 스크린상의 거리가 L배 확대됐다 그 얘기거든.
이해가죠? 바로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회절에 대한 조건만 알아두면 끝나는 거였어요. 이게 지금 간격 무늬가 길어질 조건은 회절이 잘 돼야 된다. 틈은 좁아야 되고 파장이 길면 회절 잘 되고 몇 배 확대했느냐. 이걸로 해서 공식이 완성된 겁니다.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봐봐요. 얘가 이 파장이 지금 길어질수록 좋은데 그럼 파장값을 대입해야 되잖아. 근데 밝은 무늬를 대입하려고 그래. 예를 들어서 밝은 무늬를 대입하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를 아까 우리 약속한 것처럼 절반의 파장을 기준으로 해서 자, 여기다 쓸게요. 절반의 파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2n배다, 짝수배다. 그럼 뭐야? 그럼 밝은 무늬가 되는 거야. 몇 번째 밝은 무늬. 그 다음에 여기서 2n 플러스 1로 홀수배하면 몇 번째? 어떻게? 그렇지. 어두운 무늬. 만약에 첫 번째 어두운 무늬에 대해서 얘기한다 그러면 뭐가 돼야 되냐? 여기에 1을 대입해서 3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연습을 해보라는 거야. 첫 번째 어두운 무늬 그냥 1이라니까 두 번째 어두운 무늬는 3이고 5야. 그러니까 이게 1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0을 대입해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0을 대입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거를 기억해두라고. 첫 번째 어두운 거 1, 두 번째 어두운 거 3, 세 번째 어두운 거 5. 그래서 그냥 첫 번째 어두운 거다 그러면 그냥 1을 대입해버려 여기다가. 반파장이 돼버리는 거고. 그럼 어떻게 돼? 두 번째 어두운 거는 3을 대입해서 2분의 3 파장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밝은 무늬는 어떻게? 2가 된다니까. 4, 6입니다. 아시겠죠? 그것만 대입해서 대입하면은, 그러니까 대입해서 적용하면 이 x를 구할 수도 있는 거고, 굳이 여기서 보게 되면 이 파장을 구하라는 문제, 지금 여기서 보면 파장 측정이죠. 그럼 얘만 어떻게 돼? 파장을 주인공으로 나타내면 돼. 그러면 x라는 거 델타 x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d라는 게 위에 가서 붙죠. D라는 게 여기 델타 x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d가 위에 가서 붙고 L이라는 게 밑으로 깔릴 거 아니야. 그래야 여기 파장만 남으니까. 그게 이거거든요. 되겠죠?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파장을 구하려고 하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를 잘못했는데 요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를 알아두면 돼요. 요걸 알아둬라. 그리고 파장 구하려면 파장으로 바꿔주면 하면 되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바로 요겁니다. 이 회절무늬 요 간격이 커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파장이 길수록, 그 다음 틈은 좁을수록, 그 다음 몇 배 확대되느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 파장을 반파장에서 어떻게 1, 3, 5로 가면 어두운 무늬, 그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에 2, 4, 6으로 가면 밝은 무늬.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것만 적용해주면 뭐 다 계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요거를 기억해라. 요거를 기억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회절이 잘 될 조건이 지금 영의 간섭 실험, 이중슬릿과 단일 슬릿에 대한 뭐 공식이 되는 겁니다. 이 녀석도 똑같아요. 뭐냐면 앞서 봤던 경로 차이가, 자, 여기를 한번 다시 넘어가 보면 경로 차이가 여기서는 여기 틈이 두 개니까 여기서 나가는 거, 중앙에서 나오는 거, 여기 틈 두 번째에서 나오는 거, 물론 여기 다 이제 전파원에서 나오는 건데 요걸 요렇게 해서 나타내서 요 경로차를 나타냈는데 지금 단일 슬릿은 요 구멍 하나를 보는 거거든요. 여기도 다양하게 좁게 돼 있는데, 자, 여기 위에 있네요. 그림이 확대된 게. 자, 여기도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지만 여기 틈을 이제 이 세 개로 봐서 얘들이 쉽게 말하면 요 경로차, 아까는 이만큼을 봐서 했는데 요거를 절반만 해가지고 이게 보강이냐 상쇄냐 해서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길이 자체가 A인데 요거 대신에 2분의 A로만 넣고 사인 세타로 넣은 거예요. 자, 아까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까는 그냥 이 전체를 보면서 D 사인 세타로 그냥 놔버렸죠. 그렇죠? 근데 이 녀석을 절반으로 해가지고 2분의 A 사인 세타로 해가지고 똑같이 구한 거예요. 똑같이. 그럼 봐봐요. 여기도 요 간격이 클 조건이란 것은 어떻게 된다? 당연히 파장이 길면 길수록 요 지금 무늬 간의 간격은 길어지고 회절이 잘 될 조건이니까 틈은 좁을수록, 근데 틈이 D 대신에 단일 슬릿은 A로 놨으니까 A가 작을수록, 그리고 몇 배 확대됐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동일하죠. 완전히 동일해요. 아시겠죠? 완벽하게 동일하다. 요거 하나만 알면 되는 거고, 파장에 대해서 물어볼 때, 그쵸? 파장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파장을 주인공으로 해서, 그러니까 굳이 파장을 주인공으로 할 필요도 없고, 여기서 반파장의 몇 번째냐, 두 번째 뭐 어두운 무늬다 그러면 요거 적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적용하고 요거 적용하고 요거 뭐야, 이거 적용하면 이제 <laughs> 틈에 대한 게 나오는 거고, 그때 파장을 물어보게 되면 틈에 대한 길이가 세 번째, 예를 들어서 뭐 밝은 무늬에 대한 틈의 길이가 주어져 있으면 요거 적용하고 스크린상의 거리 적용하고 그 다음에 요거 슬릿 간격 적용하면 그때 파장 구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세 개가 다른 게 아니고 요거 하나로 다 귀결된다는 거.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잘 정리하기 바라겠고요. 좀 더 보충적인, 더 구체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파동 간섭이 잘 될 조건, 영의 간섭 무늬 실험 요거 검색하면 거기 선생님이 대학물리 수준으로 요런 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그 유도를 했으니까 잘 확인하기 바라겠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 고생 많았고요. 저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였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